네, 안녕하세요. 바이낸스 연구소입니다. 예, 칠월 십오일 오늘 방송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어제 비트코인이 완전 뜨겁게 타올랐었잖아요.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기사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단기적으로 십오 퍼센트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클 분석해 보면은 십삼만 팔천 달러까지 상승할 전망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어, 지금 우리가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십일만 칠천 달러잖아요. 어제 십이만 이천 달러 정도를 터치를 하고 추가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아, 원달러 환율로 봤을 때는 십삼만 팔천 달러가 얼마입니까? 십삼만 팔천 달러. 십삼만 팔천 달러. 일억 구천만 원? 뭐 얼추 한 이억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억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어, 분명히 이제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같이 이제 알트코인, 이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면서 알트코인도 쭉 같이 많이 올랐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삼천 달러를 터치하고 한국 가격으로는 거의 사백만 원 정도 터치를 했지만 하루 만에 다시 쭉 빠지는 느낌이었어요. 좀 며칠 정도 한 이 완연하게 이제 불장에 이제 들어가려고 하면은 전에도 한번 얘기했다시피 이제 이더리움이 한 오백만 원을 터치한다면 좀 본격적으로 불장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불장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게 불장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불장을 사람들이 이제 하락장보다 더 무서운 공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코인이 시장이 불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코인이 활활 타올라서 자기 자산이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물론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하지만 상대적 박탈감이 느낄 수 있거든요. 보시면 지금 여기, 여기 지금 차트를 제가 열어놨지만 거래대금 순서대로 보면은 지금 엑스알피가 많잖아요. 여러분 엑스알피 많이 가지고 계세요. 엑스알피가 사천 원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은 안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안 오르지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자동차로 칩시다. 그럼 내가 자동차 이렇게 한 대 일 번 있고 이 번 있고 삼 번 있고 사 번 있어요. 뭐 이, 이 포트폴리오가 뭐 이렇게 나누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 일 번이 출발한다, 일 번 이만큼 간다, 그러면 이 번이 이만큼 간다. 나는 사 번을 가지고 있어요. 내 것도 가겠지 하겠지만 안 가는 거야. 내 것만 빼고 가. 알트코인이. 내 건 언제 가느냐?
아, 이것들이 많이 올랐는데 <clears throat> 포트폴리오를 개편을 해야 되나? 내가 알트코인 포트콜, 포트폴리오를 다시 재정비해야지 하고 내리면은 알트코인이 사 번이 이렇게 뚫고 나간다는 거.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에서도 돈을 잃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제 같은 시장도 보면은 이 코인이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올랐을 때 어, 내가 소외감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제 이, 이 위에 꼬리가 쭉 많이 올라갔다가 터치를 하고 쭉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다지기 하고 알트코인들도 어제 많이 올라갔다가 다시 다지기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분석하기로는 이 사이클이 약 이억 원까지 갈 것이다. 지금 일억 육천이잖아요. 이억 원까지는 충분히 올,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직 비트코인은 단기적인 고점에 도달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제 지난주에는 종가 기준이 십일만 구천 달러였습니다. 십일만 구천 달러. 지금 십일만 육천 달러까지 떨어졌네요. 어제보다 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어제는 십이만 삼천 달러 최고가를 재차 경신했어요. 그래서 현재 십이만 달러 근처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제 on-chain 지표나 시장 유동성을 볼 때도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글래스노드에 따르면은 현물 거래량이 지난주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라고 발-, 밝혔습니다. 시장이 과열이 아닌가라고 하지만 이 과열은 어디에서부터 왔느냐면 그 기관 투자자로부터 비롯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나 기관들이 사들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 개인들이 많이 산다고 하면은 뭐 과열 신호다 할 수도 있고, 뭐 우리가 카페에 가든지 뭐 집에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어머니가 어, 비트코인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많이 올랐던데 우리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사람들은 아직까지 비트코인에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알트코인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다. 뭐 일단은 기관들이 사는 것들이 보통 비트코인이고 우리가 사는 것들이 알트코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아하는 알트코인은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전고점을 회복하려면 한참 멀었다라는 거죠. 아직까지 올라갈 것이 더 있다. 어제 이미 한번 현금화한 사람들이 좀 더 장을 지켜보고 이 급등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이제 비트코인으로 신규 진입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신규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관계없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다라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네요. 신규 투자자가 가격 상관없이 사들이고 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쌓여가는 비트코인의 양이 채굴이랑 공급량을 이렇게 비교해 봤었을 때 공급하는 양보다 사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이제 이들은 투자자들의 그룹의 총 보유량이 이제 보유량보다 더 훨씬 더 많이 사고 있다.
라는 겁니다. 분명히 어제 사람들이 비트코인 시장을 지켜보면서 생각한 게 어, 비트코인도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니 어, 알트코인들도 계속 쭉쭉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도 보면은 지금은 좀 느낌상으로 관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언제까지 갈지 모르니까 한번 좀 더 지켜보자. 이 개미들이 어디로 지금 다 가 있냐면, 개미들이, 우리나라 개미들은 지금 국장에 다 가 있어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에 다 몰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거래량보다 예전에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가지고 십 조가 되, 십 조가 되지 않았다. 이제 비-, 업비트와 빗썸을 합친 거래량보다 한참 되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이 거-, 다 주식시장에 가 있다는 거죠. 주식시장에 가 있는 사람들이 고개를 돌릴 때쯤, 그때쯤 불장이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어, 어제 장이 되게 뜨거웠었는데 잠깐 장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예, 좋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지 말고 조금 더 시간을 좀 더 길게 가져가면서, 호흡을 길게 가져가면서 투자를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고-, 어, 불장에서 시드를 잃는 것 중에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포트폴리오를 계속 이동하다 보면은 자기의 투자 자금을 잃어버릴 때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이 불장에서도 우리가 온전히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좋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일단은, 어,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 상황 보고 한 번 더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낸스 연구소였습니다. 피스. 감사합니다.